지난해 세계 사십 대 선박금융 전문 은행의 관련 분야 투자 규모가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톱 사십에 포함된 우리나라 은행들도 선박금융 거래를 늘렸지만 추세적인 시장 규모는 하락세를 띠고 있습니다. 그리스의 선박금융 조사기관 페트로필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현재 세계 사십 대 선박금융 은행의 선박 거래 여신 규모는 이천팔백사십이억 칠천만 달러, 한화로 약 삼백구십오조 원을 기록해 전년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세계 최대 선박금융기관은 프랑스 비엔피 파리바로 집계됐고 독일 케이에프더블유 아이펙스, 프랑스 크레디아그리콜, 중국은행이 뒤를 이었습니다. 우리나라는 한국수출입은행이 백십억 달러, 한국산업은행이 육십억 달러를 각각 집행해 총 백칠십억 달러, 한화로 약 이십삼조 원의 여신을 지원했습니다. 한편 국가별 여신 규모 순위를 살펴보면 일본, 프랑스, 중국, 독일, 네덜란드가 각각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차지했고 우리나라는 톱사십 은행을 배출한 열다섯 개 국가 중 육 위에 올랐습니다.